2025년 9월 3일 오늘의 띠별 운세. 동양 철학의 지혜를 현대적으로 풀어드립니다. 오늘 하루의 흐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쥐티! 작은 성실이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. 겸손한 태도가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. 투자보단 저축이 유리합니다. 소디! 오늘은 관계운이 강하게 작동합니다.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에게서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어요. 호랑이띠! 자신감은 좋지만 고집은 내려놓으세요. 팀워크 속에서 빛나는 날이 될 겁니다. 토끼띠! 작은 선행이 큰 기쁨으로 돌아옵니다. 주변에 베푸는 마음이 곧 행운의 씨앗이 돼요. 용띠! 강한 추진력이 필요한 하루, 미루어왔던 일을 시작하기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. 뱀띠! 섬세함이 무기가 됩니다. 디테일에 집중하면 예상치 못한 성과를 얻게 돼요. 말띠! 오늘은 이동수가 강합니다. 여행이나 출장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어요. 양띠! 마음을 열면 복이 들어옵니다. 새로운 인연에게 편견 없이 다가가 보세요. 원숭이띠! 아이디어가 샘솟는 날. 창의력으로 승부하면 성과가 뒤따릅니다. 닭띠! 작은 다툼이 크게 번질 수 있어요. 말은 짧게, 행동은 신중하게 하세요. 개띠! 믿었던 친구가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. 협업과 파트너십에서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. 돼지띠! 금전운이 상승합니다. 뜻밖의 수입이나 선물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오늘의 운세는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집니다. 행운을 받아들이는 준비 지금부터 해보세요. 여러분의 9월 3일이 빛나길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행복한 기운 받아가세요.